아, 우리
벌이 다 자살했대요.
벌이 다 되졌어요. 사나님이 들어오셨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동숙님이 띠우지님이시구나. 띠우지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후원금 정말 요긴하게 캔디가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그러고 우리 여기 사나가 들어왔어요? 아이고, 세상에 잘 지내죠? 그 사나가 맞다. 걔는 산인데 산이? 사나가 아니라 산이로 알고 있는데.
산이를 산하라고 그래.
아, 그래요? 하늘 찌르고 <laughs> 좋다 좋다. 자, 그러면 이제 목 안 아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제가 살아요. 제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정말 제가 못 살 것 같아요. <laughs> 아, 맞구나. 그래서 아무튼 정말 이렇게 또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산이님, 그 남자 같지만 늘 따뜻한 그 여자가 가지고 있는 그 따뜻한 가슴을 가지고 있는 우리 산이 정말 외모하고는 다르게 정말 따뜻해서 정말 너무 좋고 우리 산이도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프로폴리스는 염증을 예방하고 항생제 역할도 합니다. 고대 미이라에도 프로폴리스 성분이 나왔대요. 이야, 우리 신도사 감독님은 겁나 똑똑한 것 같아. 맞아.
엄청 똑똑해요.
이게 프로폴리스 성분이 고대에 왜 나왔냐면 미라 있잖아요. 미라를 그 만들기 전에 프로폴리스 성분을 입혔답니다. 그러면 이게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한대요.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해서 그렇게 저기 한다고 굉장히 좋다 그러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 서산 어디 사냐고요? 저 지곡면 살아요. <laughs> 지곡면. 늘푸른 오스카빌이라고 서산에서 제일 큰 아파트 단지 2000세대에서 20세대 빠지는 1980세대가 살고 있는 늘푸른 오스카빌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그 아파트가 저희 거 아니에요. 왜냐면 아픔이 많아요. 가서 한답시고 아파트 홀라당 팔아먹고요. 홀라당 망해갖고 서산 총구석으로 이사 온 거예요. <laughs> 아, 자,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신나게 좀 놀기도 했고 혹시 이제 뭐 듣고 싶으신 곡이나 신청곡 있으시면 해주시고요. 혹시 뭐 더 신나게 좀 더 놀기를 원하시면 조금 더 신나는 걸로 한번 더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신청곡이 아직은 없어서 제가 제 마음대로 오늘은 아까 노래하면서 갑자기 사실 비나리가 하고 싶었었거든요. 비나리 한번 해봐도 될까요?
전세 그래도요. 진짜 아유, 대놓고 진짜 전세 아니면 그렇죠. 내 집 아니면 전세 아니면 월세겠죠. 에휴, 그래도 진짜 대놓고 이렇게 얘기하면 진짜 자존심 상하죠. <laughs> 지는 읍민인데 면민. 근데요. 지곡면이긴 하지만 서산시예요. 서산시. 신도사 감독님은 거창군이시죠. 우리 천사모 감독님 들어오셨네. 천사모 감독님 보고 싶어요. 언제 오실 거예요? 진짜 보고 싶어요. 그리고 우리 저기 정화모님 제가 아까 얘기한 건 웃자고 한 얘기고요. 예, 저 여기서 지금 전세로 살고 있습니다. 전세로 살고 있고요. 얼렁얼렁 정말 여파라서 어느 천년 세월에 예전처럼 내 아파트 가지고 떵떵거리고 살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죽기 전에 정말 그렇게는 한번 살아보려고 <laughs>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제가 여기서 이제 비나리 한 곡 하고 할 동안 여러분들 혹시 듣고 싶으신 노래라던가 생각나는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저희 천사모 감독님 들어오셨는데 비나리 하기 전에 멍에 한번 하고 할까요? 멍에 곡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우리 천사모 감독님이 사실 제가 이번에 이 방음공사를 하면서 저희 천사모 감독님한테 굉장히 신세를 너무 많이 졌거든요. 근데 천사모 감독님한테 제가 따로 인사도 드리지도 못하고 여기 한번 태안에 오실 때 오시는 그날까지만 기다리고 있는데 정말 그랬어요. 금방 오신다라고 가셨는데 여기 일정이 지금 잡히지 않는 관계로 지금 못 오시고 계셔서 제가 감독님 오시면 식사도 한번 대접해드리고 해야 되는데 천사모 감독님 보고 싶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얼굴 뵙는 그날까지 건강하시고요. 오시면 캔디가 꼭 맛있는 밥 손수 지어서 해드릴게요. 감독님이 좋아하시는 노래 멍에 불러드릴게요. 사랑의 기록에 서서 슬픔을 갖지 말아요. 어차피 헤어져야 할 거면 미련을 두지 말아요. 이별의 기록에 서서 미움을 갖지 말아요. 뒤돌아 아쉬움을 남기면 마음만 괴로우니까. 아무리 아름답던 추억도 괴로운 이야기도 사랑의 상처를 남기네. 이제는 헤어졌는데 그래도 내게는 소중했다 그날들이. 한동안 떠나지 않으리 마음이 괴로울 때면 아무리 아름답던 추억도 괴로운 이야기도 사랑의 상처를 남기네. 이제는 헤어졌는데 그래도 내게는 소중했다 그날들이. 한동안 떠나지 않으리 마음이 괴로울 때면 한동안 떠나지 않으리 마음이 괴로울 때면.
잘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한 번씩 아이고 우리 또 최상호 감독님 또 언제 이런 말씀까지 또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그 또 신도사 감독님은 늘 그냥 캔디 캔디 너무 이뻐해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실방에 계신 많은 분들 캔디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것처럼 걱정하는 일 없게 늘 목 아끼고 제 몸이 제 몸이 아니다 여러분들 몸이다라는 생각으로 아껴서 정말 늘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보답해 드릴게요. 역가위도 열심히 할게요. 역가위도 열심히 할게요. 자, 그럼 서울의 달.
이 노래도 제가 불러가지고 굉장히 지금 엄청난가 봐요. 우리 여정님은 이제는 초절정 미녀 쓰지 마세요. 진짜 쪽팔리니까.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그 늘 아리아님께서, 아리아님 때문에 제가 이 노래는 알게 됐거든요. 서울의 달이라는 노래. 제가 어저께도 이 노래 부르면서 좀 가슴 한 구석이 좀 아리고 좀 아팠었는데, 그래도 부모님이 살아계시고 옆에 계시다라는 건 정말 행복한 일이에요. 그죠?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자라온 우리예요. 우리. 그죠? 늘 그냥 엄마 생각하면 늘 항상 그냥 된장찌개 생각나고, 정말 나물 반찬 쪼물쪼물해서 무쳐주는 그런 나물 반찬 생각나고, 우리가 정말 늘 성공해서 집에 가겠다라고 했던 그 약속, 해서 정말 우리 부모님만큼은 호강시켜드려야지 했던 그 약속, 정말 그 마음만으로 부모님은 다 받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늘 옆에 계실 때 한 번이라도 더 찾아뵙고 사랑한다고 한 번 더 말씀해드리고, 용돈 있으면 용돈도 많이 챙겨드리고, 늘 항상 사랑하는 부모님께 정말 나이가 들었지만 우리도 자식을 키우는 부모 입장이지만 부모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정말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로 이번에는 우리 유리 엄마의 신청곡 서울의 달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서울살이 타당살이 고달픈 날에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조물조물 묻혀주신 나물 반찬에 된장찌개 먹고 싶구나. 겁도 없이 떠나온 머나먼 길에 보고 싶은 내 고향 눈에 밟힌다.
언제 가서 우리 가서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세상에 울고 웃다가 바쁘다 보니 꿈에서 갈 수 있구나. 성인을 바라보면서. 서울살이 타향살이 외로운 날에 우리 엄마가 보고 싶구나. 창가에 부딪힌 달빛을 보며 엄마 소원 빌어도 본다. 겁도 없이 떠나온 머나먼 길에 보고 싶은 내 고향 눈에 밟는다. 언제 가서 우리 가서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세상에 울고 웃다가 바쁘다 보니 꿈에서 갈 수 있구나. 언제 가서 우리 가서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손편지 한 장 갖고는 너무 모자라. 내 인생의 일기를 쓴다. 성인을 바라보면서. 나는 진짜 하면서 내가 생각한 건데 너무 잘해. <laughs> 아니에요?
맞아요.
네? 아, 실방 이거 뭐라고? 아, 우리 이창호 감독님 들어오셨네. 이창호 TV 감독님 감사합니다. 잘 지내시죠? 저기 칠곡에서 이쁜 영상 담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다른 지금 신도사님도 보고 싶고 울캔디님도 보고 싶고 고모님도 뵙고 싶고 유리엄마도 보고 싶고 다 보고 싶은데 왜 이리 힘든지. 맞아요. 맞아요. 사는 게 그래요. 사는 게 이렇게 힘들어요. 그죠? 근데 살다 보면 또 좋은 날 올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그러지 마시고 그래도 이렇게라도 소통할 수 있고 이렇게라도 만나볼 수 있어서 직접 마주보고 앉아서 밥 먹고 차 마시고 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공간에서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이것만으로도 지금은 너무너무 행복한 고민이에요. 정말 이것마저도 지금 못하고 정말 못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지금 세상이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힘내서 잘 있다 보면 꼭 좋은 날 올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백냥님의 신청곡 옹이 한번 가도록 할게요. 제가 이 옹이라는 노래도 저기 함안에 계시는 분 때문에 제가 알게 됐는데 이 노래도 참 좋고 우리 항상 여기 실방에 계시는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맞아요. 우리 정환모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뭐 감독님들은 사실 무보수로 다니시는 거예요. 어떤 뭐 보수가 있고 그래서가 아니라 당신들이 정말 좋아서 이렇게 해서 당신들 경비 들여서 기름 들여가면서 이렇게 해서 다니시면서 저희 품바들 영상 찍어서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주시다 보니까 저희 품바들이 사실 하루하루 다르게 정말 인지도라든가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생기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감독님들께 다시 한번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천사모님 저 예뻐요. 천사모님은 키도 크고 정말 멋있어요. 코도 크고. <laughs> 그러면 우리 저 백냥님의 신청곡 옹이 한번 가도록 할게요. 사랑의 불씨 하나 가슴에 불 질러놓고 냉정히 등을 돌리는 그 사랑 지우러 간다. 얼마나 달려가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너무 깊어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뜨거웠던 그 사랑도 모두가 거짓이었나. 냉정히 등을 돌리는 그 사랑 지워간다. 얼마나 달려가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빼지 못할 홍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빼지 못할 홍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그 저기 실방에 이렇게 보면 이게 이런 게 왜 도대체 뜨는지 모르겠네. 나한테만 뜨는 건가? 옹이 노래 참 좋죠. 응, 맞아요. 옹이 노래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이 노래도 굉장히 인기 좋은데 그러면 당신분은 언제나 인기를 끌라나? 아유, 대한민국 최고의 불후의 명곡 당신분도 좀 빨리빨리 좀 떠야지 내가 저기를 할 텐데. 아까 제가 낮에 실은 저희 운영진 분들하고 통화를 하면서 제가 운영진 분 한 분한테 그랬거든요. 하다가 하다가 살다가 너무 힘들면 캔디랑 같이 거지 옷 입고 옆팔로 가자고 그랬더니 자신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laughs> 운영진 분들 네 분, 다섯 분 중에서 자기가 엿 제일 잘 팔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 아, 영종도님이 제일 잘 팔 수 있다고? 근데 내가 보기에는 1등은 아무래도 여정님 아니면 부산갈매기님 두 분 중에 한 분이 있을 것 같아. 여자들은요, 일단은 좀 잘생기거나 아니면 잘 비비는 남자를 좋아하거든. 그랬더니 우리 영종도님도 그러시던데요. 자기는 <laughs> 자기도 비빌 수 있다고. <laughs> 아, 저기 혹시 이거 실방 보시는 분들 중에서 사람을 찾습니다. 몇 년도예요, 그때가? 병태야, 병태야가 몇 년도야? 어? 60년대야?
아니, 그게 약 한 82년도에서 5년,
70년대야? 82년도면 내가 태어나던 데인데?
2년도에서 5년도 사이.
아, 82년도? 그럼 내가 태어나던 해에 그 부평에서 병태야, 병태야 거기서 놀았어요? 사람을 찾습니다. 82년도부터 85년도까지 부평에 있는 병태야, 병태야에서 껌 좀 씹으시고 침 좀 뱉으신 분을 찾습니다. <laughs> 영화다방, 영화다방도 있다 그랬어.
영화다방.
꼬마곰님이요. 영종도님은 땡이래. <laughs> 아, 진짜 못 살겠다. 내가 보기에는 우리 여정님 아니면 부산 갈매기님이 1등 할 것 같아. 근데 그나마 거기서 여정님이 엿을 제일 바구니를 빨리 비워가지고 올 것 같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웃었고, 아까 저기 뭐지, 비나리 하라 그랬는데 비나리 할까요? 비나리 하지 말고 그냥 여러분들 신청곡하고 그냥 저기 하는 걸로 그냥 할까 오늘은?
네.
네? 그러십니까?
네.
캔디가 처음에 이 엿바구니를요 딱 들었는데 너무 쪽팔린 거야 진짜로. 근데 따지고 보면 그게 쪽팔릴 건 아니거든요.
난 너무 싫었어.
그래요? 아, 근데 그랬다고 대놓고 막 그러면, 아니, 저 우리 고모님은 저희 뭐지 배다른 엄마 형 저기 엄마라서 엄마 거기서 나온 몸속이라 저기라서. 근데 처음에는 그 엿바구니가 사실 나쁜 건 아닌데 그게 왜 그렇게 싫었는지 몰라요. 그 인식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거지 각설이라는 그 직업, 그 인식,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흔히 가지고 있는 그 사고방식 인식 때문에 그랬던 것 같은데, 제가 어느 날 딱 생각을 해보니까요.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이 그지도 예전처럼 정말 그런 그지가 아니라 우리도 그지도 몸값이 엄청 올라갔잖아요. 진짜로. 그죠? 응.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나도 <laughs> 마트에 진열돼 있는 물건을 그냥 여러분한테 갖다 주는 거지. 나도 이것도 물건 마트에 갖다 놓으면 마트에서도 그거 하나 3,000원, 두 개 5,000원 팔 수도 있는 물건이거든요. 나는 그냥 갖다 주는 것 뿐이에요. 죽여버리고 싶어, 나 진짜로. 난 이렇게 깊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배현숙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아까 평행선 했었죠. 평행선 아까 했었죠, 우리. 어떡하죠? 제가 처음에 평행선 했었는데 제가 다음 주에 불러드리면 안 될까요? 배현숙님 괜찮을까요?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헐, 헐. 다른 신청곡 하실 거 있으면 다른 거 불러. 저기 뭐지? 제가 노래를 많이 배워, 저기, 여기를 해놨었는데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내가 꼭 한번 불러드려야지 했던 노래가 있었거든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혹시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라는 노래 아세요? 요요미가 부르는 노래? 그거 한번 불러볼까요, 그럼?
네.
<laughs> 진짜 재수없어 죽겠어, 진짜. 당신분, 네, 당신분은 백난이님 제가 마지막 곡으로 제가 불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 이렇게 또 이제 당신분을 알아보기 시작하네. 이 이제 요요미라는 요요미 가수님이 아주 그냥 귀엽고 정말 앙증맞잖아요. 그분처럼 노래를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 키에 이 황비용이 그걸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제가 이 오빠 뭐야 한번 불러볼게요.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덕대고 다가와 자꾸 빼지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못 나에게 훅 가버렸네. 아까부터 따라오는 저 오빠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 두근두근 울렁대게 자꾸만 내게 다가오는 거야. 안돼 안돼 안돼, 이런 안 되는데 조금만 더 다가오면 소리친다 소리쳐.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무턱대고 다가와 자꾸 끌지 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전부 나에게 훅 가버렸네. 매일매일 우리 곁에 다가오는 이 오빠 뭐야, 오늘만은 내가 생각난다. 몰라 몰라 나도 몰라. 안돼 안돼 안돼, 이러면 안 되는데 조금만 더 다가오면 소리친다 소리쳐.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무턱대고 다가와 자꾸 끌지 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전부 나에게 훅 가버렸네. 안돼 안돼 안돼, 이러면 안 되는데 한 번만 더 다가오면 넘어간다 넘어가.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무턱대고 다가와 자꾸 끌지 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전부 나에게 훅 버렸네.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무턱대고 다가와 자꾸 끌지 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전부 나에게 훅 훅 훅 훅 가버렸네. 이 오빠 뭐야. 나는 확실히 이런 건 안 될 것 같아. <laughs> 이거 조금 더 연습해가지고 제가 <laughs> 잘 불러드릴게요. 아, 꼬마곰님의 무명배우.